유튜브 올린대.
아, 그니까. 근데 말해도 돼? 오디오,
응, 상관없어. 아, 저 우리만 보는 거.
오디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딴 팀도 다 찍으면서 말하던데.
말해?
뒷다 모지게 한 번씩 까주고. <laughs>
말 이쁘게 해야겠네.
응.
오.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오, 민석 잘해.
아우. 민석이 쟤는 진짜 기백이 없다잉.
안 뺏긴다.
기량 차이가 별로, 막, 컨디션 차이가 별로 없네.
잘해. 지금 축구 강사잖아.
항상 잘하네. 아, 진짜?
어, 어린이 축구 강사.
진짜 정석적이네. 아이고. 나이스.
다 나오구나. 이거 살짝만 돌려도. 여기 존나 조용하다.
고요하다, 여기. 아이고, 까비.
나오지?
아, 압박, 압박. 아이고, 좋아.
아, 바람이. 바람 불어서 엄청 하다.
멀리 안 간다잉. 되게 춥다잉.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Cheer up!
다영이 한번 쳐줘야 되는. 다영이 한번 쳐줘야 돼. 스타일. 아, 로봇인가?
경기장 밖으로 나오시는데.
라인을 기억한 남자. 이게 약간 끊기긴 하네. 나와? 스타일, 스타일. 간다!
아이고, 까비.
뭐야? 아, 네. 아, 까비. 잘하셨다.
어우, 잘했다. 아, 저 바람 때문에 상대도 조금 약간.
공이 씹혀.
어우, 살짝. 어우, 진짜 좋다. 밟았나?
뒤에 다 뛰시셨나? 그걸 못 봤어.
밟은 것 같은데.
희중이 지나가고 세훈이 맞은 것 같아.
세훈이가. 밟았어?
어, 어떡해. 심하게 다치신 것 같은데.
접질린 건가?
뒤로 살짝 빼야 돼.
어, 빠르다.
빠르시다.
야, 피지컬 뭐야, 근데 저 사람? 나 이제 봤네.
아까 첫 판에 안 들어오셨나?
샌백이야?
모르겠어요. 첫 판에 없었던 것 같아요.
무시무시한데?
헬스 많이 하시나 봐. 오우. 어우, 됐어.
뭐야, 뭐야.
뭐지? 못 봤어. 그냥 혼자 <laughs> 스르륵 하는 거.
왜, 용준이야?
몰라, 너무 멀어서 안 보여. 근데 눈이 안 좋아서. 눈이
배부리쳤나?
멀리 있어서 어떻게 나올지는 안 보이고, 그냥 쓱 쓰러지는 거.
못 봤다. 많이 먹어서 배 아픈 거 아니야? 아니겠지?
용준이 많이 안 먹을 거.
아, 목말라 죽겠네.
조용조용하다. 이진구. 이게 돌리는, 부드럽게 돌려야 되는데, 약간 내가 뻑뻑해.
구 간다. 간다.
슛!
아, 까비.
애철 good!
사이드, 사이드.
어우, 씨.
아이고.
하지마, 말하지마, 말하지마.
발 뻗지 마, 손은. 빠르다, 빨라. 자리, 자리.
준호, 나 물 하나만. 물 하나만.
나이스 컷!
잠깐만 돌려주라. 물 좀 마시.
응.
야, 피고. 그 다음 나 하나 피고 올게. 업!
아, 중앙 받아줘!
어, 나이스. 까비, 까비. 받아줘, 중앙!
현우 반대 다영 있다! 아이, 까비! 아깝다.
아니, 저기 부심이, 우리 부심이 좀
저 교체하신대요. 그죠?
누구야? 누구야? 아. 네, 시작해도 돼요! 다쳤어? 다쳤어? 어. 아, 나 이거 쌍둥이 너 엄청 다쳤어.
왜 그러고?
아까 어. 업사이드, 업사이드!
승진 가죠, 승진. 야, 뛸 준비, 뛸 준비.
준호가 바꿔줘.
번호 몸 돌려놔, 발좀 돌려놔.
아, 이렇게 놓치. 잠깐만, 이거 부탁해.
90? 왜 저거 90 볼줄 모르는 것 같은데? 누가 가서 한번 봐줘. 나 밟아도 나도 해본 적이 없어. 공만 쫓아가면 되는데. 그냥 약간 그냥 확실하지 않은데 약간 들기 좀.
안 돼. 이거를 움직이는 거 맞아요?
나 혼자 넘어진 줄 알았어.
야, 그거 알아, 야. 야, 그거 알아. 너무 아프면 사람이 반응도 못하는 거?
이야, 빠르다. 나이스다. 오우. 야, 역시. 왕년 톱 맞네.
애들 축구 가르친대요. 오!
지금, 아, 맞아, 맞아. 같이 입시했어요.
아,
민수 같이 입시하고 같이 대학 들어간.
아.
그때 축구 엄청 잘했거든요. 풋살도 엄청 잘하고, 다치기 전에.
지금도 딱 봐도 매우 잘하는.
예, 개인기 진짜 좋고. 나이스. 야, 안정적이다.
아이고, 까비.
아, 아, 이거 못 찍었다.
몇 분 남았지?
그러게요.
아, 5분? 아, 25분 남았구나. 15분 남았네.
어? 아,
까비.
아, 아쉽다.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 아, 아. 이번 쿼터에 한 골도 못 넣는 건가?
그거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편하게 하게.
그러니까 이번 쿼터에 한 골 넣어야 되는데.
3대2인가?
한 골,
2대2?
한 골 넣었어, 너네 나갔어.
한 골 더
우리 담배 폈을 때?
어. 왜 들어오면 오고 있었어.
한 골 더
아, 그래?
넣었어요, 저희가?
어.
아, 진짜요?
어?
유리가 어시하고 현우가.
왜? 보면서 왔는데?
보면서 담배를 폈는데?
아까 좀 멀리서 보면 안 들어간 것처럼 보였어. 약간
아,
아, 그래?
어거지로 들어가고. 어거지까지는 아닌데. 순식간에 들어가.
어어어.
진짜.
근데 옵사 잘 안 보는 것 같은데?
어어어어어.
아, 씨.
Good!
이명 good.
아이.
민우 괜찮아, 괜찮아.
끝난 거예요?
응? 몇 분 경기인데?
아, 그거 한 번 아까 싸울 때.